육십 대 여성 이 약은 꼭 피하세요. 혹시 지금 드시고 있는 약, 진짜 내 몸에 맞는 약인지 확인해 보신 적 있으세요? 하루에 약을 세 개, 다섯 개, 많게는 일곱 개 이상 드시는 분들 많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좋다고 먹었던 그 약, 오히려 건강을 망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. 지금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특히 육십 대 이상 여성분들 꼭 일부 피해야 할 약, 나도 몰랐던 진통제의 함정. 머리 아플 때, 허리 아플 때 쉽게 먹는 진통제. 그런데 이 약 중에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는 위출혈, 신장 손상, 고혈압 악화를 부를 수 있습니다. 특히 육십 대 여성은 위벽이 얇아지고 신장 기능이 떨어지기 쉬워서 괜찮겠지 하고 먹은 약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거죠. 공복에 진통제 절대 금지입니다. 이 부 피해야 할 약, 골다공증 예방제 조심하세요. 나는 뼈가 약하니까 미리 골다공증 예방제를 먹어야지. 이런 마음 이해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칼슘 보충제 중 일부는 심혈관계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점. 연구에 따르면 칼슘을 과하게 보충하면 혈관에 석회화가 생겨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위험이 올라간다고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비타민 D와 함께 복용하지 않으면 흡수도 제대로 안 됩니다. 의사와 꼭 상담 후 복용하세요. 삼 부 피해야 할 약 수면제, 그 평온함 뒤에 숨겨진 불안. 밤에 잠이 안 와서 수면 유도제나 항불안제를 드시는 분들 계시죠? 특히 여성분들은 갱년기 이후 불면증이 많아 더 의존하게 됩니다. 하지만 벤조디아제핀계 수면제는 장기 복용 시 기억력 저하, 낙상, 인지기능 장애 위험이 큽니다. 특히 나이 들수록 약효가 오래 남아 아침까지 멍해지는 부작용도 있어요. 수면제는 단기간 응급용입니다. 매일 드시는 건 피하세요. 오늘 말씀드린 약, 진통제, 칼슘제, 수면제 모두 잘만 쓰면 도움이 되지만 나이, 몸 상태, 복용 습관에 따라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지금 드시고 있는 약은 꼭 약사나 의사와 한번 다시 상담해 보세요. 그리고 무조건 약으로 해결하려 하지 마시고 음식, 운동, 생활 습관을 먼저 바꿔보는 것도 약을 줄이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나는 이 약을 먹고 있다 남겨주세요. 또 다른 영상으로 시니어분들이 꼭 알아야 할 건강 정보를 천천히 하지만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